안녕, 고울개점의 보민이에요. 오늘은 노동꾼이 <laughs> 들어왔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러 가시죠. 그거싱. 네, 노동꾼은 제 동생 김유민입니다. 네, 노동꾼 따라오시죠. 따라오시라고요! 따라오세요! 아, 이제 따라오네. 아우, 진짜. 지금 말을 안 들어가지고 노동꾼이 음, 이젠 잘 따라오고 있네요. 갑시다. 꽃, 노동꾼이 꽃을 팔 장소로 <laughs> 여기입니다. 노동꾼씨. 여기서 꽃 정리하세요, 노동꾼씨. 알았죠? 대답 안 하세요! 대답하라고요! 빨리요, 힘내요. 전 쓰레기통에 가 있을게요. 안녕요.